불닭 먹방 챌린지를 넘어 소비자들과 함께 플레이 경험을 확장할 수 있는 글로벌 캠페인 스파이시 올라 스파이시가 있다고? 어, 한번 봐보고 싶은데? 역시 불닭이야! 네, 안녕하세요. K's 티비입니다. 광고 세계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네, 오늘 제가 리뷰 콘텐츠는 바로 이겁니다. 삼양식품 스파이시 올라 스파이시. 네, K's 티비가 가장 사랑하는 식품 브랜드인 삼양식품의 메가 브랜드 불닭 브랜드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글로벌 브랜드로의 경쟁을 강화하기 위하여 불닭 먹방 챌린지를 넘어 소비자들과 함께 플레이 경험을 확장할 수 있는 글로벌 캠페인 플레이 불닭을 본격적으로 선보이고자 한다고 합니다. 저번에 저희 채널에서 진행했던 불닭 콘텐츠인 불닭 딱지와 마찬가지로 불닭과 함께 플레이할 우리는 그 누구보다 매콤한 스파이스 브레이커이기 때문에 삼양식품과 삼양식품의 제품을 가장 사랑하는 K's 티비가 이보다 화끈할 수 없는 불닭과 함께 게임을 한번 느껴보고자 합니다. 네, 영상 보고 왔습니다. 네, 재밌네요. 되게 게임도 재밌고, 특히 여기 영상에 나와 있는 외국분들이 되게 한국말을 잘해서 아, 역시 불닭의 그런 글로벌한 인기가 어, 정말 잘 느껴지네요. 그리고 게임도 정말 <laughs> 재밌어 보여가지고 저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특히 스파이시 올라 스파이시 게임은 맛은 물론 참신함이 이 게임의 핵심으로 생각이 됩니다. 뽑기 운으로 불닭 레시피를 만드는 점이 아주 재밌게 느껴지네요. 요즘 연말 연시인데 친구들이나 지인과 이 게임을 하면서 만약에 본인이 좋아하는 토핑이 걸린다면 행운으로, 이에 반해 굉장히 꺼려지는 토핑이 걸린다면 액땜으로 생각하면서 이 게임을 통해 내년에 운도 한번 점쳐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꿈보다 해몽 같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참고로 현재 에스엔에스 채널에서 다양한 이벤트도 진행 중이라서 해당 이벤트에 참여해도 재밌을 것 같네요. 특히 유튜브나 인스타그램 이벤트에 당첨되면 나중에 게임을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들 한번 참여해 보셔도 재밌을 것 같네요. 참고로 저도 이렇게 참여했습니다. 그리고 영상에 나온 제품은 더보기란에 있는 삼양식품 공식몰에서 구매할 수 있다고 하니 참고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콘텐츠에 대한 한 줄 평과 별점은요? 네, 이 콘텐츠에 대한 평가는 이렇고요. 다음에 더 좋은 리뷰로 여러분께 찾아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Kay 티비였습니다.